예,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또 간만에 또 좋은 소식을 또 전해주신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 혹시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전달을 해주실 예정이신가요?
네네. 오늘은 전 영상에서는 저희가 정보 공유를 위해서 영상을 찍었다면은 오늘은 구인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음, 혹시 어떤 구인의 내용인지 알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저희가 뭐 식자재, 뭐 CJ 프레시웨이나 아니면은 뭐 CU 이렇게 구인을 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음,
맘스터치 쪽을 구인을 해보려고 해요.
맘스터치는 어떤 내용으로 다룰 수 있을까요?
맘스터치 같은 경우는 차량 톤수는 3.5톤이 가능하고요. 급여액은 월 390만 원이고 급여 형태는 완제입니다. 그리고 코스 같은 경우는 상차지가 김포에서 구로, 동자, 광명 이렇게 세 지역을 돌게 됩니다. 세 지역을 돌게 되실 거고 9점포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좋은 점은 맘스터치 같은 경우는 주 3회 일을 하게 되실 겁니다. 주 3회 일을 하게 될 시 근무 요일은 월, 수, 금입니다. 나머지 화, 목, 토, 일은 휴무일 지정되니까 콜 배송을 하신다던가 그런 게 가능하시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쪽으로 배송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주시면은 이 급여에 비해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걸 잘 이용을 하셔서 배송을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는 21시 상차 시작을 해서 오전 6시 이전에 현장 퇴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배송 컨디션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현장 체크도 가능한 부분이니까 많이 연락 주시고 저희랑 상담해 보시고 현장에 직접 나가 보셔가지고 배송 컨디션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 3일 근무가 되게 괜찮은 메리트로 느껴지거든요.
네. 네네네.
심지어 뭐 월수금이 근무고 그리고 화목 토 일이 휴무라고 봤을 때 토요일, 일요일 또 주말도 갖고 가면서 이렇게 이런 급여를 갖고 갈 수 있다고 보니까 뭐 주말에 뭐 교회를 다니시거나 주말에 뭐 이슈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9차기 전부 다 항상 가동본만 배송을 하니까 그것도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네네네. 좀 일을 하시다 보면은 좀 힘들 수도 있고 좀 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어차피 휴일이 한 주에 4일은 되니까 콜 배송을 하시더라도 그날은 콜 배송 안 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그날은 좀 쉬시면 되는 거고, 이런 거를 조금 융통성 있게 좀 진행을 하셔서 워라밸이라고 하죠. 워라밸을 조금 맞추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이 맘스터치 일이 힘들더라도 그렇게 좀 쪼개가면서 휴무일도 어느 정도 챙겨가면서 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주 3일 일을 하다 보니까 그 근무 요일 외에 다른 휴무일에는 다른 투잡이나 그런 거 다른 걸 잡으셔서 일을 하셔도 상관없으시고, 그런 걸 좀 자유롭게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이런 완제 금액 외에 다른 걸 더 추가로 급여를 더 높일 수 있는 일자리를 할 수 있으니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초보분들께서 접근하시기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네네네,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초보분들은 단지 이제 3.5톤으로 운행을 하다 보니까 그게 겁이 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운전이라는 거는 2주든 한 달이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금방 적응이 되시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대부분 운전 걱정보다는 나중에 이 일을 어떻게 적응할지 그거부터 걱정하시기 때문에 운전 걱정하시는 분들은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운전은 뭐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요. 대부분 남자들은 운전 다 잘 하시잖아요. 네네.
경기도 북부 쪽에 있으신 분들에게도 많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네네네. 그래서 그쪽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구로, 동작, 광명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유리한 부분이니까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도움을 드리는 편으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내용 자체가 확실히 다른 구독자님들이나 예비 구직자분들께 도움이 많이 될 만한 내용일 것 같아요.
네네네.
내방 상담하시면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 늘상 이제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아마 친절하게 또 팀장님께서 아마 잘 도와주실 거예요. 추가적으로 또 알려주실 내용 있으실까요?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내용보다는 일단 오늘은 이런 맘스터치 구인 내용을 가져왔는데, 이걸 보시고 이 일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상담을 진행해 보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선탑도 진행을 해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또 다른 내용으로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